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카이저입니다. 본 영상은 개인적인 의견 및 교육을 목적으로 제작하는 영상이고, 본 채널의 종목 추천이나 매매, 유도 목적이 절대 아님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따라서 투자에 따른 결과의 책임도 본인에게 있음을 반드시 인지하시고 트레이딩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0년 12월 4일이고요. 시간은 오후 9시 52분경이 되었습니다. 자, 리뷰할 종목은 신풍제약에 대해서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풍제약은 오늘 플러스 5.31%가량 오른 모습에서 마무리됐고 현재 주가는 18만 8,500원입니다. 자, 신풍제약 제가 꾸준히 리뷰를 진행해드리고 있는 부분이고, 어제 또 제가 12월 3일 날에 리뷰를 또 진행을 했었습니다. 자, 신풍제약은 이제 오늘 5% 정도 올랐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봤을 때는 우리가 16만 9천원대, 16만 9천원대를 이제 굉장히 강력하게 돌파를 하고 하락에 대한 매물이 좀 나오고요. 그리고 이제 오늘날의 캔들이 진행된 걸 이제 보니까 추가적으로 더 올라가려는 그런 이제 성질이 많이 강해 보입니다. 그래서 역시 그런 이제 피라맥스에 대한 그런 이제 기대 심리, 긴급 승인에 대한 그런 이제 기대 심리가 굉장히 강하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런 21만 4천원, 21만 4천원대 레벨까지 아마 이제 터치를 이제 하려는 그런 움직임이 나와주려고 이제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만약에 이런 이제 시점에서 뭐 피라맥스 승인에 대한 그런 이제 이슈가 만약에 떠버리게 된다면은 이런 이제 저항 레벨의 이제 전고점이죠. 전고점을 이제 뚫고 올라가려는 그런 모습이 나와줄 것 같아요. 자, 월봉 기준으로 이제 보게 된다면은 우리가 보면 이제 9월 달에 캔들이 21만 4천원대를 찍고 매물이 이제 출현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차익 실현에 대한 매물이 이제 쫙 떨어졌죠. 이런 이제 부분으로 쫙 떨어졌기 때문에 또 이런 이제 레벨에서 물리신 분들이 또 많이 있을 거예요. 이런 이제 부분에서 저항을 이제 받고 가격이 일반적으로 많이 빠지는 그런 성질이 좀 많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그렇게 진행이 되기 때문에 만약 2차 매도에서 또 진행을 이제 했는 분들, 그리고 남은 잔량을 또 가지고 있다면은 21만 4천원대가 제가 봤을 때는 마지막 매도를 이제 괜찮은 레벨입니다. 그리고 나서부터 가격이 올라가게 된다면은 이제 그때는 또 재차 또 기술적 분석이 또 필요한 이제 부분이고, 계속적으로 꾸준히 홀딩에 대한 부분은 어느 정도 리스크를 조금 이제 가지고 진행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이제 전고점 기준까지는 이제 한 13.5% 정도 갭이 이제 남겨진 상태인데, 일단 이제 조금 한번 또 지켜봐 줘야겠죠. 지금 이제 보시면은 이제 11월 30일, 그러니까 여기 주봉 캔들인데, 주봉 캔들이 장대 양봉이 떠버렸어요. 주봉 캔들이 장대 양봉이 떠버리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이제 그 다음에 대한 그런 이제 캔들도 양봉이 뜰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그런 관점으로 이제 본다면은 21만 4천원대를 또 충분히 잘 돌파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위험도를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가격이 또 이제 많이 올랐잖아요. 12월 달에. 12월 달에 이제 캔들이 벌써부터 장대 양봉으로 이렇게 형성이 돼 있는 부분이고, 그래서 이제 21만 4천원대까지 가격이 오게 된다면은 반드시 저항 레벨로서 이제 작동을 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레벨에서 제가 봤을 때는 일반적으로 또 한번 그 저항이 나올 것 같아요. 요 레벨에서 저항이 한번 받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신풍제약은 굉장히 잘 올랐어요. 굉장히 이제 잘 올랐고, 그리고 아직까지 차익 실현에 대한 매물이 지금 이제 어제죠. 어제 굉장히 짧게 나온 부분이고, 원래 일반적으로 이제 오늘날에도 일반적으로 조금 이제 매물이 좀 더 나오기 마련인데 매물이 안 나왔어요. 매물이 안 나오고 오히려 이제 사자 매수에 대한 그런 이제 부분들로 좀 진행이 됐고, 물론 또 코스피 시장이 좀 오른 그런 이제 모습도 또 영향이 또 있기는 마련이지만은, 그래도 어찌됐든 간에 제가 봤을 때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잘 진행이 된 것 같아요. 거래량도 나쁘지 않게 잘 떠졌고, 신풍제약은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이제 가격이 이렇게 많이 올라가게 되면 이제 리스크가 굉장히 이제 큽니다. 그러니까 차익 실현에 대한 이제 매물을 잘 생각을 해 주셔야 돼요. 이런 이제 피라맥스에 대한 그런 이제 긴급 승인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치료제로서의 정말로 그렇게 잘 사용이 될지 그런 이제 기대감이 신풍제약에 대해서 어마어마하게 많기 때문에, 그리고 또 외국인들이 많이 사고 그러기 때문에 정말 가격이 많이 올랐습니다. 그래서 수익에 대한 부분도 이제 중요하지만은 가격이 한번 빠지기 시작하면은 지금 이때 보시면은 가격이 한번 차익 실현 나오고 쫙 빠졌죠. 이런 이제 그림이 또 나올 수가 있는 거를 반드시 염두를 이제 해주시고, 적당하게 이제 수익 이제 잘 취하시면서 매도에 대한 그런 부분도 잘 생각해 주시고 리스크에 대한 부분도 잘 생각해 주시는 게 어느 정도 맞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신풍제약은 이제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아요. 2차 매도까지 이제 진행이 된 분들이 아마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나머지 잔량에 대한 이제 남으신 분들도 있고, 아예 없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주식이. 근데 이제 제가 현재 시점에서는 매수에 대한 그런 이제 부분은 제가 말씀을 안 드릴게요. 왜냐하면은 가격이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도 있지만은 이미 고리스크이기 때문에 가격이 빠질 가능성도 분명히 있습니다. 가격이 빠질 가능성도 있고, 가격이 빠지게 되면 문제가 뭐냐면은 많이 빠질 거예요. 이런 식으로 크게 많이 빠지기 때문에 현재 시점에서는 그냥 관망을 하면서 봐주시는 게 좋아요. 이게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런 식으로 이제 스터디를 해 주시는 게 좋고, 만약에 신풍제약을 가지고 있지 않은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가격이 만약에 지금 신풍제약을 보유를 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은 저는 이제 수익이 충분히 더 날 수 있을지언정 21만 4천원 이런 이제 레벨에서는 일단 이제 매도를 이제 하고 트렌드를 한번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정말 계속적으로 오르는 부분인지 아니면 정말로 이제 저항을 받고 빠지는 부분인지, 긴급 승인의 그런 대한 부분이 이슈가 터지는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확인할 필요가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예를 들어 긴급승인 터지고 이제 계속적으로 올라도 가격이 제가 봤을 때는 분명히 차익 실현에 대해서 의해서 가격이 좀 오르다가 이제 빠지게 돼 있습니다. 가격이 저항받고 빠지게 돼 있어요. 저항이 아니고 차익 매물 실현이 나오면서 빠지게 돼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언제든지 또 재차 매수에 대한 그런 이제 기회는 있어요. 그런데 제 매매 원리 원칙을 기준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면은 저는 잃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항상 전략을 꼭 수립을 해서 진행을 하거든요. 그래서 현재 시점에서 신풍제약은 이제 저항 레벨은 여기가 끝이에요. 21만 4천원대가 끝입니다. 이 이후로부터는 그냥 나머지는 그냥 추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뒤로의 이제 그림은 어떻게 될지는 차티스트로서는 이제 기술적 분석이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은 과거에 대한 데이터가 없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이제 부분들에 대해서는 나머지 분들에 대해서 추세로 이제 전략을 이제 들고 가는 그런 식의 이제 전략을 취해 주시는 게 가장 좋겠죠. 자, 그래서 신풍제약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면은 충분히 가격이 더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지만은 일반적으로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는 고점에서 일반적으로 조금 이제 정리를 해서 이제 차익 실현을 하면서 진행하는 게 맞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이제 신규 진입을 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현재 시점에서는 이제 고리스크이기 때문에 매매를 그렇게 추천을 해드리지는 않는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신풍제약 이 정도를 마무리해 드리면 될 것 같고, 신풍제약 뭐 제 방송 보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과거에 이러한 이제 자리와 이러한 자리에서 이제 2차적으로 매매가 두 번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미 차익 실현을 해서 수익이 이제 좀 많이 났어요. 이미 한 70% 정도 수익이 많이 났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시 11만 1,500원대 이런 이제 레벨에서 매수를 하려고 했으나 매수를 저는 못했습니다. 가격이 안 빠져주고 바로 올랐기 때문에. 그래서 매수는 저는 이제 못했고 관망으로만 계속적으로 이제 하는 부분이고, 그래 매도 레벨이 이제 동일하게 제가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고, 현재는 이제 종고점 이 매도 레벨 하나만 남았다. 나머지 가격 오르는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추세로 진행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차티스트 분석으로는 캔들 매매로는 얼마까지 올라갈 수가 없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신풍제약 수익 나신 분들 다들 축하드리고요. 뭐 12월 달인데 수익이 굉장히 많이 나시는 것 같아서 저도 기분이 좋습니다. 자, 주말 마무리 잘 하시고 신풍제약 이 정도로 마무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이 유익했었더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좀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새로운 종목을 리뷰할 때 다시 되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